앎으로 가는 계단. 제350계단. 복 습. 지난 두 주간 훈련한 것을 한 과씩 읽고 그날그날 연습한 것을 되돌아보라. 또다시 객관적으로 보는 당신 능력을 기르라. 당신 삶의 전반적 흐름. 느리지만 매우 중요하고 실질적인 변화, 즉 당신의 가치관에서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고, 또 당신의 활동 속에서, 무엇보다도 자신에 대한 당신의 총체적 인식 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다시 한번 알아차리라. 중요한 변화는 점진적으로 일어나며 가끔은 그 결과가 분명해질 때까지 눈치조차 채지 못한다는 점을 명심하라. 사소하고 대수롭지 않은 변화에 사람들은 종종 어떤 대단한 일이 방금 일어났다고 생각하며 감정적으로 크게 고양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라. 큰 변화는 깊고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. 단계적인 작은 변화는 당신 관점에 곧바로 영향을 주지만 그 전반적인 효과는 그리 오래가지 않는다. 여기에 유일한 예외는 교사들이 당신 개인 영역에 들어와 그들의 현존을 드러내거나 그 당시 당신에게 꼭 필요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때뿐이다. 이런 식의 개입은 매우 드문 일이지만 당신을 위해 필요하면 일어날 수 있다. 그러므로 당신 삶의 전반적 흐름을 보라. 당신 삶이 펼쳐지는 것을 보라. 그럼으로써 당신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. 왜냐하면 당신은 이 준비 프로그램을 함으로써 미래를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이다. 당신은 여기서 가르치는 것을 모두 활용하고 보강해야 하며 이 프로그램 안에 있는 것은 물론 훨씬 넘어선 것까지도 모두 연습해야 한다. 오늘 긴 연습 시간에 자신의 성장에 지혜로운 관찰자가 되라. 당신의 연습이 어디에서 보강되어야 하는지 자각하라. 이 자각은 당신 앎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달으라. 이제 우리는 앎으로 가는 계단의 2단계에서 마지막 수업으로 가고 있으니 온 정성을 다하여 당신이 자각한 것을 따르라. 연습 350. 긴 연습 한 차례.